하, 오디션, 오케이. 밥. 빨래 말랐나? 빨래 다 말랐어. 청소 좀 할까?
Shusha. No.
응? 뭐야? 유령이, 유령이 전화한 거야? 안 가요! 유령하고 대면하고 싶지 않다. 물갈기.
Ah, oh, Vimpani. Oster.
샤워도 하-, 어? 집에 놀러 오라고? 우리 헤어졌잖아. 안 가. 야, 여친이 헤어졌는데도 왜 놀러 오라 그러지?
어? 전부인이다. 람이잖아. 안 돼. 이승 떠돌고 있나봐. 아, 저승으로 보내줘야 되는데.
Hey.
어? 뭐야? 우리 주민인가 본데?
Masnam Yelne, Imunye. Anna Burn.
납골당 가자. 여기다가 배변통, 어? 이상하다. 내가 여기 배변통 놓고 간 거 아니었어? 난 그래서 없는 줄 알았더니 아닌가 봐. 아, 와이프가 이승에서 떠돌고 있어. 저승으로 잘 가라고 얘기해줘.
Ah.
저승으로 잘 가, 여보. 딸내미를 와이프 옆에다 딸내미 자리가 안 되네? 이거를 여기 놓자. 와이프 옆에다가 딸을 이렇게 놔주게 될 줄은 몰랐는데. 그렇지. 아, 딸도 저승으로 잘 가라고 해방시켜주자. 못다 핀 꽃인데 우리 딸 저승으로 잘 가렴. 밥은 먹지 마. 아까 먹었잖아. 우리 매장에 놓고 왔나? 거기 미로, 미로 식당? 그럴 수도 있지 않겠어? 미로 식당 가보자. 배변통이 새 모이 주고 그랬는데? 이거 막 긁어 모으고 그랬는데? 여기도 없네? 진짜 배변통이 없어졌다? 진짜 없어. 에이, 몰라. 없으면 많은 거지 뭐. 아, 이거 집에 갖다 놨어야 돼. 맞아. 우리 애들 너 응가 어떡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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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에. 애들 응가 못하잖아. 집에 거를 들고 나와가지고. 분실했으면 또 사면 되지. 그게 뭐 큰일이야. 뛰어라, 뛰어! 응? 어? 와, 앞집 어린이네. 앞집 어린이 안녕.
D Z Soso.
에이, 간다. 그냥 가자. 우리 애들 응가 마려웠을 텐데. 여기 갖다 놓고 새로운 거는 하나 더 사가지고. 아! 혹시 창고에 들어가 있나 한번 보자. 어, 여기 있어! 오. 어! 아, 버린 건데. 다 여기 있네. 에휴. 응가통 꺼내놓고, 이거 우리 딸이, 그래. 그러면 납골당에, 이거 납골당에 갖다 놓을까? 너무 많이 갖다 놓긴 좀 그러니까. 그니까. 너무 많이 갖다 놓을 순 없으니까 이거랑 요것도 하나만 해가지고 이거는 와이프 갖다 주고. 버렸는데 다시 창고에 들어와 있네.
요렇게 세 개 갖다 놓으면 되겠다. 그치? 다 챙겨. 요렇게 챙겨서 납골당에, 아, 이거는 들고 다닐 거니까 여기 집에 있고. 얘들아, 아빠 나갔다 올게. 너네 왜 그래? 너네 뭐해? 이 구름이 해주는 거야. 얘 어디 아픈가 본데? 얘 머리 도는데 지금 동동이? 동동이 병원부터 가야겠다. 동동이 지금 아픈가 봐. 여기 있었지? 개와 고양이 병원. 너희들 다 같이 가게 동남이 가출했지? 둘만 가, 그럼.
Hey, Snurzo Gaba.
들어와봐. 접수. 동동이 질병 접수하고.
Conazoi.
동서도 예, 온 김에 예방주사 맞아야 되지? 아, 여긴 우리 애가 아니네.
Yeah.
Zara. Shimba Mubis. Yampa. Oh. Oh. Zara. Oga. Shimba Mubis. Huh? Phoebe Gorb. Oh. Wanjini Hanram. Yime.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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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 Floima Sharno.
진찰 해주세요. 진찰!
Ooh. Nibahana Umba.
동동이는 됐고, 이제 동서. 동서 건강검진, 예방주사. 태영아, 어디 갔어? 태영? 접수하게 빨리 와봐.
Dag.
왜 그래? 접수하게 빨리 와봐. 뭐야? 동서가 갑자기 아프다는데?
Melanie.
얘는 병원에 와서 아프네. 아까 집에 있을 땐 안 아팠는데.
Huh. Ni Jumpa Buri. Oh, Jumpa Buri. Hinaba. Ni.
Uh-huh. Uh-huh. What? Ah.
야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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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옹.
Delphis Bravoda.
됐어. 한 번에 빵 나으니까.
Uh, Yibs. Uh, Utzel.
Oh, Arnux.
여기가 헬스장이었지? 가볼까? 얘들아 가보자. 헬스장.